충격적이게도 부산 지하철이 비정규직 고용을 전국 지자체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일 등이라고 합니다. 그래도 일 등을 했으니까 축하한다, 서병수 시장님 축하드립니다 라는 시상식을 하고, 부산시는 정규직 채용 확대해서 청년 실업 문제 해결하라!
빨리 오시죠. 어, 이거 우리 시장님께서 하도 시정을 잘 보셔가지고 우리 저 비정규직 분들이 너무 많이 양산이 됐어요. 전국에 최고라는 건 아시죠? 그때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 저희 비정규직 분들이 전부 들고 일어나서 상장을 드려야 된다. 그래가지고 상장도 만들고 꽃다발도 드리려고 이렇게 다 찾아왔습니다. 직접 올라갈까요?
아니요, 지금은 부에 지금 참석 중이셔갖고 지금
그러면 아, 그럼 그 앞에서 기다릴까요? 아니면 시장님, 시장님실 앞에서 기다릴까요?
아니요, 지금 계시면 계시지 마시고 저한테 전달하면 제가 전달하겠습니다.
예. 아니, 전 대리로 전달받, 아니 그거 말고 시장님이 직접 받으시면 더 좋지. 우리는 직접 드리려고 온 거예요.
이게 이렇게 뭐 약속도 안 하시고 오시면은 아니, 연락을 드렸어요.
아니요. 제가, 제가 해봤는데 삼십 분간만 면담해달라고 부산 시내를 다 기다리 돌려도 안 만나요.
그러니까 약속을 안, 텍스트를 안 하셨으니까 예.
그래서 이렇게 직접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.
아무튼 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
예.
사진을 여기서 직접 대리 수령하는 걸로 이렇게 찍을까요?
그렇게 합시다.
그렇게 하시겠어요?
예.
예. 그러면 저 먼저 상장부터 수여해야죠.
상장을 드릴게요.
네, 다시 읽을게요.
어, 예, 예.
상장 부산광역시 시장 서병수. 귀하는 부산시가 전국 광역지자체 중에서 용역 파견직 근로자 고용 일 위라는 엄청난 기록을 내는 데 기여하였으며, 부산 청년들이 질 좋은 일자리가 없어서 부산시를 떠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규직 채용에 아무런 대책이 없는 등 청년 실업의 악화에 큰 성과를 내고 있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. 이천십육 년 유월 십육 일 부산청년 이동.
No, non riesco a immaginare come potrei mai stare senza te.
자, 제 임무는 끝났습니다.
Tu sei la certezza che io non ti perderò.